안방 화장실이에요. 안방 화장실 수건 수납장은 대부분 좁죠. 그래서 스마트한 수납 방법이 필요한데요. 보기에도 좋고 사용하기에도 좋은 호텔식 수건 접기에 대해서 오늘 알아볼 거예요. 퓨, 슈, 슈. 안녕하세요. 오늘은 호텔식 수건 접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수건을 각을 잘 접고 이렇게 쫙, 쫙 펴주세요. 반을 세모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싹, 싹, 싹. 그리고 반을 이렇게 또 접어주세요. 힘있게, 각도 있게 쓱, 싹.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반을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 각도 있게, 힘있게 쓱, 싹, 쓱, 싹. 그 다음에 이렇게 세 개의 손가락으로 힘을 주고 둥글게 둥글게 말아주세요. 부드럽게, 소프트하게. 저기 이렇게 꼬다리가 남죠? 이 꼬다리는 이렇게 틈으로 잘 <clears throat> 넣어주세요. 이렇게. 짠! 완성되었습니다. 참 쉽죠? 구독해주세요.